손대지 않고 착 꽂아. 가스레인지 쓱쓱 싹싹. 머금고 있는 세제에서 거품이 와글와글. 왼손으로 쓱쓱 싹싹. 초미세 그물망 코일 흡착 구조로 스크래치 없이 때만 싹 벗겨내고 향균으로 더러운 균까지 싹. 문지르자마자 거품이 더러운 때를 싹. 빙글빙글 돌면서 틈새 라인, 빙글빙글 돌면서 코너 라인. 헤드가 자유롭게 움직여 구석구석. 정말 쉽고 빠르게 청소 끝. 전용 거치대 깔끔 보관. 하나는 욕실, 하나는 주방. 구분해서 사용 오케이. 노터치 올인원 청소기 쓱싹.
손대지 않고 착 꽂기만 하세요. 이 브러쉬에 강력한 세제가 듬뿍 함유되어 그냥 물만 묻혀 쓱쓱 싹싹 닦아주면 끝! 눌러붙고 찌든 때가 싹! 여기에 항균까지 한 번에! 청소가 이제 정말 쉬워집니다.
세제 따로, 청소솔 따로 NO! 고농축 세제를 머금은 세제 일체형. 물만 닿으면 미세 거품이 와글와글. 헤드가 자유롭게 움직여 구석구석. 정말 쉽고 빠르게 청소 끝. 스텐 개수대도 세제 없이 슥싹. 때로 찌든 가스레인지도 반짝반짝. 곰팡이 제거도 빙글빙글 슥싹. 누런 변기도 세제 없이 깔끔하게. 찌든 때로 안 보이는 거울도 슥싹. 욕조도 손쉽게 쓱쓱 밀어주면 끝. 욕실, 주방 어디든 올인원 쓱싹.
세제가 자동으로 나오니까 청소가 너무 쉽고 딱 끼고 빼고 손에 물 한 방울 안 묻혀서 너무 좋아요.
고추 기름도 녹여버리는 강력한 세제 일체형. 손대지 않고 편하게 장착. 헤드가 자유롭게 움직여 구석구석. 사용 후 수세미 교체도 딸깍. 노터치로 쉽게.
손대지 않고 딸깍! 세제를 머금고 있어서 어디서나 편하게 쓱싹! 청소는 이제 노터치 올인원 청소기 쓱싹!
빡빡 문질러 청소하는 내내 떨어지거나 빠지지 않고 손상 없이 잉크만 슥싹. 라카 물때도 지워버리고 쓰고 또 써도 강한 내구성으로 오래오래 사용. 수세미 교체도 딸깍. 노터치로 쉽게.
기름때 눌러붙은 때 정말 속 시원하게 닦이네요.
찌든 때 묻은 타일도 쓱싹. 방충망 청소도 쓱쓱.
누런 변기도 세제 없이 깔끔하게. 기름때 가득 후드망도 싹싹. 손쉽게 끼워서 거울 닦고 수전 닦고 세면대까지 한 번에 쓱쓱 싹싹. 노터치 올인원 청소기 쓱싹. 보관함 겸 스틱 거치대 스틱 2개, 벽걸이 고리, 세제 일체형 청소솔 16개. 지금 주문하시면 32개를 더! 특별 상품 틈새 브러쉬까지 50% 파격 할인 39,800원. 받아보시고 불만족 시 100% 전액 환불. 지금 빨리 노터치 올인원 쓱싹 하세요.
고농축 세제를 머금은 세제 일체형. 물만 닿으면 미세 거품이 쫙 나와서 헤드가 자유롭게 움직여 구석구석 쉽고 빠르게 청소 끝! 다 쓰면 거치대에 착! 하나는 욕실용, 하나는 주방용. 용도에 맞게 사용 후 수세미 교체도 딸깍! 노터치로 쉽게! 우와, 정말 편하겠죠?
손대지 않고 자꾸자 가스레인지 쓱쓱 싹싹. 머금고 있는 세제에서 거품이 와글와글. 맨손으로 쓱쓱 싹싹. 초미세 그물망 코일 흡착 구조로 스크래치 없이 때만 싹 벗겨내고 향균으로 더러운 균까지 싹. 문지르자마자 거품이 더러운 때를 싹. 빙글빙글 돌면서 틈새 라인, 빙글빙글 돌면서 코너 라인. 헤드가 자유롭게 움직여 구석구석 정말 쉽고 빠르게 청소 끝! 고농축 세제를 머금은 세제 일체형. 물만 닿으면 미세 거품이 와글와글. 헤드가 자유롭게 움직여 구석구석 정말 쉽고 빠르게 청소 끝! 찌든 때 묻은 타일도 쓱싹. 누런 변기도 세제 없이 깔끔하게. 기름때 가득 후드망도 싹싹. 보관함 겸 스틱 거치대 스틱 2개, 벽걸이 고리, 세제 일체형 청소솔 16개. 지금 주문하시면 32개를 더! 특별 상품 틈새 브러쉬까지 50% 파격 할인 39,800원. 지금 빨리 주문하세요.